여러분 안녕하세요. 톰 포드 뷰티 지오신입니다. 아, 새해를 맞이하여 첫 선을 보이는 톰 포드 private 브랜드 Rose Exposed Eau de Parfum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floral leather 계열의 Rose Exposed는 화사하게 만개한 rose의 순수함과 부드러운 가죽으로 감싼 듯한 대조적인 대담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직접 착향해 보겠습니다. 예, 선명한 rose 향이 굉장히 아, 독특하게 느껴지는데요. 음과 양이 느껴지면서 이 rose 자체에 화려하게 하이라이트 되는 느낌이 듭니다. 아, 독점적인 rose on rose 공동 증류 방식으로 얻어낸 장미 향기가 아, 신선함은 물론 향기로운 꽃이 절정에 달하는 순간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특히 white pepper는 풍부하고 부드럽게 black leather accord의 dark한 무드를 매혹적으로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자, 가까운 톰 포드 뷰티 매장에서 경험해 보시길 바라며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차원의 Rose Exposed를 통해 더욱 특별해지시는 새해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